Suetephen Covey. 집안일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일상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집안일을 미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집안일을 미루면 미룰수록 처리해야 할 일이 쌓여만 가고 이는 결국 우리의 삶의 질을 저하시키게 됩니다. 그렇기에 집안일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집안일을 미루지 않고 하는 방법 다섯 가지를 소개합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기. 큰 일을 한 번에 시작하려 하면 부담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일부터 시작하여 성취감을 느끼게 하면 자연스럽게 다음 일도 수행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집 전체를 청소하는 대신 먼저 책상 위에 물건들을 정리하거나 거실의 쿠션을 정돈하는 것처럼 간단한 일부터 시작하세요. 이런 작은 성취가 다음 청소할 부분으로의 동기를 부여합니다. 루틴 활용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특정 집안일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그 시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 정리, 저녁 식사 후 바로 설거지 등을 루틴으로 만듭니다. 타이머 설정하기. 특정 집안일을 시작할 때 타이머를 십오 분이나 삼십 분으로 설정하고 그 시간 동안에만 집중해서 일을 처리하도록 합니다. 제한된 시간 동안 집중해서 일을 하면 효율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보상 제시하기. 집안일을 완료한 뒤 자신에게 작은 보상을 주기로 합니다. 예를 들어 일을 마치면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디저트를 먹는 것처럼 자신을 위한 보상을 마련합니다. 목록 만들기. 하루의 집안일을 목록으로 작성하여 시각화하고 완료할 때마다 체크하면서 성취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는 집안일을 미루지 않고 하기 위한 동기를 부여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집안일을 미루는 것은 쉬운 일이지만 소개한 방법들을 활용해 효율적으로 집안일을 처리하는 습관을 기르면 더 깔끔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집안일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면 그만큼 우리의 삶의 질도 함께 향상됩니다. 위의 방법들을 참고하여 일상 속에서 집안일을 미루지 않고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